삼십이 점이 나오고 있어요.
어.
자, 재호왕과 이나일의 삼 쿼터. 음, 자, 하프, 하프, 하프타임 여성 회원의 자유투 이벤트로 이나일은 석점을 또 더 챙겨갔습니다. 점수 십일 점으로 벌어졌고요. 후반전 시작합니다. 재호왕팀 공격. 자, 여기서 더 벌어지면 위험해요 이제.
자, 과연 삼 쿼터 때 어떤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지.
공격 중요해 보입니다.
전영주 밑으로 넣어줬죠.
밀어내고, 오!
포스트 플레이! 오!
오!
자신보다 키가 더 큰 선수를 밀어내면서
자, 덩치의 힘의 차이를, 힘의 우위를 보여주고 있는 전영주 선수입니다.
확실히 밑에서 저렇게 자신감 있게 해주면 가드들이 편하거든요.
맞습니다. 포스트 무브가 굉장히 좋았어요 방금. 자, 스크린 맞고 이상현, 이상현 선수 top으로 어, 살짝 페이크 띄워놓고, 오!
이상현? 점프모. 어, 어, 수비를 진짜 찢었죠.
저는 사실 딱 첫 스텝 밟을 때 floater를 던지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그거 스텝을 길게 한 발 더 밟으면서 모두를 찢어내고 레이업을 올려놓습니다. 자, 뒤 선수 직접
이재호. 와!
이제 뱅크 샷으로 들어갑니다. 조금은 조금은 뽀록이지 않았나. 자, 석점으로 점수 한 금세 팔 점 차입니다. top에서 어?
네, 수비가 상당히 더, 어?
그대로 석점 올라갔는데 아, 살짝 길었고 리바운드 지켜내야죠.
아, 리바운드 과정에서 이지호 선수와 정준호 선수의
누구의 파울이죠? 아, 이지현 선수의 파울입니다.
아,
자, 공격은 그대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지금 더 점수를 벌려야 하고 제왕은 어떻게든 수비를 해서 점수를 좁혀야 합니다.
자, 침착하게 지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이로 두 명이 오고 그래도 오!
돌파죠.
트래블링 선언되고 조금은 좁은 곳으로 가서 좋은 수비였습니다.
아,
자, 전영수 선수의 help defense와 자, 앞에 위에서의 앞선 백코트 수비가 좋았죠.
확실히 정윤 선수 오늘 수비하는 모습이 심상치 않기 때문에.
자, 전영수 선수 드라이브 돌파! 몸 붙이면서
와! 우리도 돌파 있다를 보여주고 있죠.
어, 몸을 붙이면서 올리는 플레이가 정현 선수 여러 번 나오고 있는데 정말 확률이 높네요. 다시 보도 top으로
다시 윤주, 다시 이상현, 정준호
아, 수비 좋아요. 자, 스크린 받고 미드레인지 점퍼.
스크린 받고, 아, 노루 패스죠.
와, 패스 좋죠.
아, 문재로 선수의 좋은 커팅이었죠.
아! 자, 패스 길이 읽었던 문재호 선수인데 이게 공격권을 뺏기지, 뺏지 못했고 남은 시간 삼 초밖에 없습니다.
하고 어, 페이크 이후에 석점 살짝 길었고 리바운드 지켜낸 전영수 선수 좋습니다. 자, 재호왕 팀이 흐름을 타고 있어요.
정소환,
정소환 top으로 문재록에게
전동진 돌파.
뚫어내고 어! 그 전에 그 전에 자, 사이드 선언이 됩니다.
아, 그전 파울이 이민규 선수의 파울입니다.
아, 자, 베이스 라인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 이전 선수 봐주고 아
아, 이상현 선수가 상당히 잘 붙어줬기 때문에 좋은 수비였죠.
맞습니다. 지금 수비 에너지를 두 팀 다 어마무시합니다. 사실 엔드 라인에서는 그렇게 안쪽으로 커, 커팅하는 패스, 패스는 쉽지 않죠. 자, 이번 공격 천천히를 주장, 지시하는 이상현 감독.
자, 볼 다시 돌립니다.
자, 빠지고 잘 넣어줬죠, 최영욱. 어, 학다리.
아,
아, 팀이죠, 팀이죠. 자, 리바운드 지켜내고 one, two. 어, 잘 밟았죠? 아, 살짝 벗어납니다.
아,
자, 육 점 차. 팽팽합니다. 자, 석점 열렸고, 어, 수비 좋아요. top으로, 다시 top으로. 위에 점퍼.
어, 뱅크샷이죠.
오! 이상현 감독이 하나 해주네요. 팀장으로서 하나 해줬습니다.
이제 어느샌가 따라오고 있죠.
자, 다시 팔 점 차로 리드를 격차를 벌리는 이나엘. 어, 그대로 왜, 점퍼. 아,
오, 한 발 빠르게 올라갔지만,
레이업이 살짝 마무리가 아쉬웠습니다. 자, 이번 공격 이상 다시 이상현 가드 정준영에게 스크린 타고 top으로 와서 어, 잘 줬죠. 이러면 top으로 다 뚫어내고 어, 깔끔한 블락.
오,
어, 지금 재호왕 선 재호왕 팀의 지금 페인트 존 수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전영주 선수가,
남은 공격 시간 삼 초. 어, 그 지원 선수에게 turnaround 점퍼. 아, 살짝 길었고 세운 푸시 하나요?
아,
문정 선수. One, two. 아, 살짝 벗어났지만 아이고, 이번에도 벗어나고.
아, 좀 생, 어, 다, 아, 문재 선수 조금 흥분했나요?
자, 조금은 마음이 급해 보이죠. 천천히 해도 되는데.
과연 심판의 판정이 어떻게 될지.
자, 지금 볼 소유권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팀의 공격권이 그대로 선이 됩니다. 자, 갑니다. 이상, 이 정준현 선수에게 스크린을 지시하고 열렸는데요. 살짝 짧았고요.
아,
이번엔 어, 공격 리바운드 그대로 가져가고 다시 한번 더 공격을 지시합니다. 어, 잘 뚫어냈죠.
Good 패스.
굿패스. 미래 점퍼.
아, 깔끔합니다.
와! 이상현 선수가 top에서 다 뚫어내고 딱 비어있는 지원 선수 잘 봤어요. 그대로 step push. 아, 이것도 림을 외면합니다.
아, 문재로 선수가 좀 급해 보이죠.
문재호 선수가 지금 사이즈가 좋아요. 그 사이즈 우위를 살려서 계속 림 어택을 하고 있는데 마무리가 아쉽습니다. 아, 다시 걸어주고 정준영 딥 쓰리인가요? 한 발짝 앞으로.
쏘죠. 와!
와!
여전히 슛감이 쉽지 않았죠.
정준영 선수 오늘 석점 여섯 개째. 쉽지 않습니다. 왼쪽 걸어주고
과연?
미래 점퍼 살짝 짧았죠.
아,
아, 지원 선수의 컨테스트가 좋았어요. 굿수비였죠.
확실히 근데 키가 크기 때문에 의식을 안 할 수 없죠.
맞습니다. 남은 시간은 일 분 안쪽으로 떨어진 삼 쿼터고요. 점수가 많이 벌어졌어요. 지금 십삼 점이기 때문에 더 이상 실점은 재호앙 팀에게는 안 됩니다.
하나씩 천천히 하는 거 나쁘지 않거든요. 사 쿼터가 있기 때문에.
샵을 이민규 정준에게.
이민규, 정준영,
자, 지금 지금 굉장히 좁거든요.
더블팀인가요?
이거 다 뚫나요? 어, 잘 빼줬어요. 이 선수 드라이브 돌파 수비 좋아요. 아, 지금 공 수비 리바운드 단속이 안 돼요. 이러면 안 됩니다. 수비는 좋았는데 리바운드가 안 되고 있어요. 아무런 소용이 없죠 그러면.
정준영.
자, 그래도 석점 한 번 더.
아, 오, 아, 잘 좋은 hustle play였지만
어, 이번에도 리바운드. 아, 이번에는 공격권이 넘어가고 남은 시간 십사 초. 자, 석점 열렸는데요.
정수환. 야!
와! 정상 선수 안 막아, 나랑 안 막아.
자, 프레스 끝났죠?
보란 듯이 보여줍니다. 턴오버죠.
쏴야 됩니다. 와!
아! 자, 그래도 조금 점수차가 벌어졌었지만 저 재호앙이 좋은 쿼터 마무리로 십 점 차까지 점수 좁혔습니다. 저희 사 쿼터로 돌아오겠습니다.